안녕하세요.
루키, 루키.
예, 아이, 안녕하세요.
<laughs>
그런데 제가 지금 좀 급한 일이 생겨, 제가 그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빨리 가야 해요, 지금.
여기 우선 멈춤. 건너갑시다.
달려라 대중교통님이 빨리 가고 있습니다, 지금. 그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제가 어디 가고 있는데, 지금. 가고 있는데요, 지금. 예, 제가 거기 가고 있어요. 거기 어디게요? 항상 제가 가는 곳. 거기 어디게요? 버스 타는 거 아닙니다. 어디 가는 거게요, 저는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최서인 누나도 반가워하네.
음, 반가워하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래, 또 속상해.
저도 지금 피아노 가는 길인데 너무 급해가지고 촬영하고 있어요. 갑니다, 저희는. 아이, 그, 아, 안녕하세요.